오리다. 저기. 양주의 가마골 랜드 숯가마에 왔습니다.
내 키가 작으면 소용이 없네.
<laughs> 어.
아, 손을 그럼 아빠도 손이야.
응?
아빠도.
하게 신발장 라인 따라 가셔서요.
네.
가운데로 신발만 먼저 넣으시고 화장실 같은 쪽을 쓰셔요.
네.
가운데로 나오셔서 슬리퍼 신고.
자기야, 이따 만나. 안녕. 가마솥이와 가마가 어마어마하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날에 의정부 그때 갔던 데하고 비슷한 거기가 더 큰 것 같아.
얘도 장난 아니야.
누워서 아주 편히들 있구만. <laughs>
됐어? 요, 이쪽에 어디 가지? 뭐 불이, 에이, 뭐 불이, 뭐, 불은.
아니, 가로로 찍으라고. 아, 아까도 얘기했던 거. 목이 타는 것 같아. 엄청나다, 엄청나. 너무 뜨거워서 등 뒤로 앉아서 있네.
땡 한번 일어나야 돼.
무서워. 매점도 있네.
식혜도 한 잔 먹고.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옆에 가마골이란 맛집 있거든요. 이쪽에서 밥을 먹으면 돼요.
2인 세트 두 개 시켜.
응. 이거 두 개?
아, 삼겹살로? 언니,
소주 하나, 콜라 하나.
난 사이다.
나도 사이다.
사이다. 콜라는 아니다. 사이다.
응. 사이다로 건배해야지, 운전해 가까이.
어, 유다의 별빛 청아?
어, 고? 먹을래?
어?
오. <laughs>
진짜 맛있어.
먹어도 돼, 아빠?
음.
네.
멋집니다.
안 돼.
멋져요. 상황 버섯차로 건배.
예.
아, 비틀거려.
감사합니다. 나는 사이다로 건배.
아빠도 불륜이지.
저 뒤에 있는 사람. 요.
네 개요.
왜 건배했어?
아직이요.
건배하자, 건배.
아, 방금 콩라면 먹었는데.
건배.
음.
짠.
아, 역시 배고파.
사이다를 술처럼.
엄마 콩라면 왜 먹어?
콩나물 또 달라 그러면 되지.
알았어.
아. 슬기야, 그거 뭐야? 아, 저거구나. 깻잎. 빨리 집게 짓기를 바랬어.
응?
자기가 빨리 집게 잡기를 바랬어.
응.
그래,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어디에 넣어? 여기 그냥
오, 아주 잘 읽고 있구만. 초벌이 되어갖고 나와서.
좀 옮기고 그 행거 좀
얘가 저게 싫대. 저기 행거로 하는 게 좀.
아, 옮겨.
행거는 얼마 안 하잖아.
그래.
그 붙박이 행거.
빡인가?
저는 붙박이가 아니고 언니 방에 있는 게 붙박이.
아, 그래. 그냥 붙이는 거 있잖아. 붙이는 거.
아,
다는 거.
그냥 헹궈.
어.
아니, 행거 다는 거.
바글바글바글바글 끓는 된장찌개.
작은 게 아니야.
나는 그렇게 삼겹살을 많이 먹지 않으니까. 이러면서 또 많이 먹는다?
많이 먹어야 돼, 오늘은. 내가 볼 때 많이 먹어야 돼요.
다 먹어야 돼.
왜용?
남는다니까요.
<laughs> 쌈을 한번 싸서 밥을 먹어보겠어요.
다 익은 거예요?
아니, 아니, 더 익어야죠. 아니, 쌈만.
아, 땀만.
고기 말고.
쌈 my way.
응. 난 고기 다 익은 먹어요.
마늘 넣고 고추 넣고.
이승기는 소속사 그것 때문에 못 나오는 거야?
먹어도 돼?
결혼해서 안 나오는 거야?
그 결혼한 여자애하고 여자네 쪽에 문제가 있어갖고
응.
그 여자애가 뭐 했었지 않나?
그 주식 그 불법 주식 뭐지 그거
아,
주가 조작 같은 거?
주가 조작 같은 거.
맞아.
아이고. 그냥 결혼 잘못해가지고. 사람은 잘 만나야 돼, 보면.
맞아.
먹어도 되는 건가?
응?
응.
이런 거 먹어도 될 것 같아.
먹어도 되긴 돼. 먹어도 돼.
건배.
바짝 익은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근데 다 익었어, 이거.
엄마 안주 준비됐다고.
먹어도 상관없는 거야.
네.
건배.
근데,
뭐야? 사이다로 건배.
아, 이렇게 나오니까 좋다, 그지?
응.
집에서 잠만 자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피로가 더 풀릴 수도 있어.
응.
맞아. 뭔가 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집에서 잠만 자면 너무 허무해, 그지?
응.
잘 먹겠습니다.
아, 연로도 크리스마스 안 온다고요?
수요일이야, 보자.
응?
음, 주말에는요?
아니, 그 전에 그 전주에 왔다 갔는데.
음, 음. 주말.
아, 그 전주에 오면 되나?
응.
음.
그렇지, 그럼. 일단 소고기 먹자, 우리.
초점 케이크 주문하는데.
우와. 그때 소고기 먹는데.
음, 제가 케이크 사갈게요.
응?
케이크 사놨어요.
음, 오케이.
어, 그래, 그래.
뭘?
케이크
왜?
케이크를 사놨다고?
사놨어. 아니,
주문해놨겠지.
주문.
그 미리 주문해야 돼, 그거.
그러니까요.
왜?
요새 생크림을 구하기가
그때는
인기 많아서.
힘들어가지고,
응?
맞아, 맞아. 요즘 생크림가 몰랐대.
응?
생크림이 없어서
그러니까 왜?
생크림
만들기
뭐 때문에?
누가
힘들다.
몰라.
몰랐대?
케이크를 왜 주문했느냐고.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때.
아,
그, 올 여름에 엄청 더웠잖아.
응.
근데 젖소들이 더워가지고 젖을 안 만들었대.
음,
아,
음.
못 만드는 거 생산이 안 되는 거야.
음. <laughs> 못 만들었대?
더위 먹어서.
음.
고기 맛있다.
그럼 먹었어? 먹어도 돼, 고기?
근데 아직 주문은 안 했는데 어떻게 주문해야 돼?
어, 먹어도 돼. 어, 이런 거 다 익었잖아.
음.
이게 바짝 익을 사람은 더 익혀 먹고,
나는 바싹 익힐래.
이런 거 바짝 익었잖아.
바싹 익힌 거 좋아.
바짝 익었잖아.
어, 그게 더 작다.
응.
난 작은 게 좋아. 마늘 넣고.
나도 작은 게 좋아.
<laughs> 아빠가 되게 작게 잘랐는데.
옥자도 작은 게 좋대.
얘는 좀 큰 거 같아.
아, 나 마늘 구울래.
아빠 얘 먹어도 돼?
응.
먹어야지.
응?
난 생으로 먹어, 그냥.
왜요?
매워.
맵다고? 뭐가?
마늘, 마늘.
나중에 와서 자고 가야지 내가 한잔 하겠다.
그러네.
아, 여기서 자고 가면 불편할,
12시간밖에 안 돼서. 그러면 자고 가려면 오후 한 7시나 와서 다음날 7시나 일어나야 돼.
응.
그러자. 다음에는.
그냥 아빠 이번 주에 올 텐데.
어, 아빠 온다.
음.
오겠지.
엄마는 시간 안 되고 아빠만 온대요.
엄마도 올 것 같던데?
이사.
아, 오히려 엄마가 못 오는구나.
응?
엄마가 못 와.
음.
엄마 못 온대?
할머니?
그때
너네 엄마.
나 엄마 못 온대요. 시간이 안 맞는데요.
음.
솔지 그때 들어갈 때도 엄마 아빠 못 와가지고 우리가 둘이 갔는데.
음.
뭐야. 상품이었잖아.
<laughs> 엄마?
그래가지고 솔지가 숯불갈비 사줬다?
맞아.
음. 전 이제, 아, 뭐야.
근데 자기가 산 건 아니야. 아빠 카드로 산 거야.
어, 그럼 나도 아빠 카드 써야지. 저는 그럼 서로. 아빠 카드.
아빠 카드 있어?
아니요.
근데 그때 대학생이었잖아.
넌 모르잖아.
너는 버니까 이제.
이제 슬기가 아빠 엄마 줘야 돼. 근데 너 돈 모으기 바쁘지?
아빠, 엄마. 바쁘죠. 이번에 사기도 당할 뻔했는데.
그건 사기는 아니지.
그거?
사기는 아닌데, 맞아.
너가 실수한 거지 그냥.
아, 근데 거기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원래는 경매가 없었는데 갑자기 경매 떴어요.
어. 거기 경매 들어갔대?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그때 이후로 안 봤어요, 공고는.
경매
음.
근데 경매 신청만 떴어요.
들어갔다고? 어, 그럼 사기 당했네 진짜.
그니까요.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야, 돈 돌려준 것도 다행이다.
그니까요. 그니까요.
야, 근데 그 사람들 정말 대단하다.
좀 많이 재촉하긴 했어요.
그래도 돈은 돌려주네.
음, 진짜.
천만다행이다. 야.
근데 법인에서 그렇게 하는 것도 그러나?
법인에서 하는 거.
법인도 다 넘어가지.
근데 민간 법인이고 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 보장, 뭐, 자기들이 막 열심히 해놓고 하는데 보장은 100%안 된다 이러더니만은.
어, 맛있다.
음.
어,
이봐야.
옥상에 매달려 있는 산타 너무 귀여워요. 옥상에 매달려 있는 산타. 아, 크리스마스 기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야외는 투명 텐트로 해서 겨울에도 안에서 커피를 즐길 수 있도록 해놨고요. 대부분이 텐트 안에서 캠핑 하는 것처럼 테마로 만들어서 이렇게 야외에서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이렇게 주얼리 샵도 있는데 오늘 아직 문을 열지 않았네요. 여기는 별관이에요. 별관 들어가고 있습니다. 카페 너무 예뻐요. 와도 와도 예쁘네.
입구 정도.
아니, 자기.
한국식으로.
거기 갈까? 저기 뭐야? 최고지.